최태원 SK그룹 회장이 AI 산업에 필요한 막대한 에너지를 감당하려면 원자력 발전이 필수적이라는 주장을 내놨다. 데이터 센터를 비롯한 AI 산업에 천문학적 돈을 퍼붓고 있는 빅테크 수장들을 잇따라 만난 후 내린 결론이다. 그는 원전을 포함한 에너지믹스 전력 발전원 구성비 변화가 사업 기회가 될 것이라고도 전망했다. 최 회장은 21일 서울 종로구 SK서린사옥에서 열린 2024 2000 포럼에서 지금 확실하게 돈을 버는 것은 AI value chain이며 빅테크들도 경쟁 우위를 점하기 위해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며 이렇게 말했다. 온오프라인으로 진행된 2000 포럼 마지막 행사에서 최 회장은 엔비디아, TSMC, 오픈AI, MS, 아마존, 인텔 등 글로벌 AI 사업을 이끄는 빅테크 수장들과 함께 시간을 보낸 일화를 소개했다. 그는 빅테크들은 AI 데이터 센터에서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원자력을 사용해야 한다는 생각을 공통적으로 갖고 있었다고 강조했다. 이어 그로 인해 에너지 믹스의 변화가 생기면 우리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국회입법조사처에 따르면 AI 데이터 센터 가동에 필요한 전력량은 일반 데이터 센터의 6배에 이른다. 이런 이유로 국제에너지기구 IEA는 전 세계 데이터 센터와 가상자산 AI 관련 전력 소비량이 2022년 460테라와트 TWH에서 2026년 최대 150TWH까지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다. 우리나라의 연간 전력 소비량 2023년 기준 566TWH의 거의 2배에 달하는 이 에너지를 감당하려면 원자력 발전이 있어야 한다는 전망도 있다.